살짝 집어넣으세요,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게.
네, 살짝 옆으로. 그렇죠. 그래버리면 나중에 단차가 져요, 밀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놓을 때 왼쪽 편에 지금 타일 붙어 있죠.
네.
왼쪽 거부터 먼저 갖다 대고 십자쿠사비 꼽으시고 일단 먼저.
네. 자, 그다음에 꽂고.
자, 그런 다음에 옆에서 대놓고 갖다 붙이고 면 맞췄죠. 됐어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툭 던지는 거지. 그치. 오케이. 그러면 쿠사비 꽂고. 그렇죠. 그리고 장갑도 흡수할 수 있는 장갑을 써야 돼요. 방수 장갑을 써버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얘가 안 말라요. 계속 묻어나와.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본드가 먹을 수 있는 애를 먹어야지 되지, 안 그러면 힘들다고요.
아,
자, 잠시만요. 자, 요거 한번 써보세요. 자, 옆에 한번 대보세요. 밑에 바닥에 놔두고. 맨 2전 잘라야 되죠?
네.
응.
잘라야 돼.
자, 아니, 걔를 2전 자르면 되잖아요. 일단 한 장만.
이러면,
응. 여기 있잖아요. 어디 가세요? <laughs> 세팅 다 해놨는데 어디 가시는 거예요? 좋았어. 그렇죠. 오케이. 스톱. 끝까지 밀고. 오케이. 자, 잠깐 거기서 타일 여기 꽉 잡아주세요. 작은 거 자를 때는 눌러줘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짧게 자를 때는 한쪽 면을 잘라줘가지고 사선을 만들어줘야 돼요.
어,
됐죠. 주사비. 오케이.
쿠사비 확실히 넣어주고. 자, 이제 레이저 끄시고. 자, 이제 레이저 끄시고요. 땡겨야 돼요. 오케이. 자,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온장만 다 붙인 다음에 쪽장은 나중에 붙이면 되겠죠. 온장부터 쭉 다 붙이세요. 쪽장은 좀 이따 나나미지니까 계단 탈 거니까 다 온장만 쭉 붙여가지고 가는 거죠. 오케이. 일단 위에 거부터 하는 게 속도가 더 빠르겠죠. 밑에 거 하는 거보다.
아, 위로요?
네, 위에 거 먼저 쭉 치고 나가고 밑에 거 하면은, 왜냐하면은 밑에 거보다 위에 거가 더 빠르겠죠. 온장 다 붙이고 나서 어떻게 쭉 하는 거죠. 아니, 그건 일단은 좀 이따 일단 쭉 붙이고 나가면서 쿠사비는 쿠사비대로 꽂고, 타일은 타일 붙일 땐 타일만 쭉 붙고, 쿠사비는 쿠사비대로 쭉 꽂고, 그래야지 이게 그럼 누구지? 그 사람 누구죠? 그 포드 시스템 만들듯이 분업화를 만들어야죠. 그래야지 속도가 더 나지. 왜냐하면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속도가 안 나잖아요. 그렇죠. 자, 쿠사비도 지금 정중앙 것만 양쪽 개 끼우면 되고, 양 끝에는 좀 이따가 붙여도 쿠사비 넣어도 상관없잖아요. 맞죠? 그렇지. 어우, 잘하시네요. 이제. 아, 팔토시 너무 눈에 띈다. <laughs> 아, 진짜. 간에 순구름도 아니고, 아. 그렇죠. 아니죠. 타일만 쭉 붙여야죠. 그건 좀 이따가 붙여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응. 그렇죠.
그건 나중에 마지막에 해도 돼요. 그건 전체적으로 봐도 돼요. 지금 할 필요 없으세요. 매지 넣을 때 매지 닦으면서도 확인하면 된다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자, 밑에 거 원장 쭉 붙이시고, 아니죠. 세 줄로 쭉쭉쭉쭉 나가야죠. 그렇죠. 이제 쿠사비가 밑으로 내려와도 상관없겠죠? 그러면 이제 이때 조공들은 뭐 하느냐? 이 타일들을 이제 단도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쿠사비 꼽으셨어요? 밑에? 네. 그렇지. <laughs> 긴장하지 마시고요. 그 이제 밑에 바닥에 두고 해도 되잖아요, 쿠사비를. 그럼 그게 더 빠르시겠죠? 항상 속도 빠른 거 먼저 하고 나서 쪽장을 이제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가 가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죠. 잘하시네. 자, 쿠사비 꽂고 양쪽 다.
저 초등학생 저는 성악가 해도 되겠다. <laughs> 아, 소리 되게 잘 지르는데. <laughs> 됐습니다.